허벅지 뒤쪽에 햄스트링 근육을 푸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허벅지 뒤쪽에 햄스트링 근육이 굳으면은 이 골반을 끌고 아래로 내려갑니다. 내려가고 골반은 이렇게 벌어지면서 내려옵니다. 그래서 벨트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골반이 따라오지 못하게 해놓고 요걸로 풀면은 햄스트링 근육이 확실하게 풀립니다. 벨트로 고정하지 않으면 햄스트링 근육을 풀을 때 골반이 딸려 내려와서 확실하게 풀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풀면은 확실하게 풀려버립니다. 이 배 속에 있는 장요근과 대요근 푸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장요근을 풀을 때 지금처럼 벨트로 고정을 시켜 놓고 허벅지를 들어 올리면은 뱃속의 장요근이 잘 풀리면서 다리 길이가 잘 맞아 들어가고 골반 교정이 잘 됩니다. 많이 당기죠?
예.
예, 이제 허벅지가 당기고 나중에는 배가 당깁니다. 상당히 아파요. 근데 한 번만, 한 번만 할 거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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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고생하셨습니다. 장요근이 확실히 풀렸습니다.